안녕하세요. 아줌마 대표 뷰티 크리에이터 포맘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19 때문에 굉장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계시죠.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비말 감염이 주요 확산 경로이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는 꼭꼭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되는데요. 이 마스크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어려울 뿐만 아니라 가격도 굉장히 부담이 되는 가격이에요. 하지만 안 할 수도 없고 또 구하기도 힘들다 보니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히 이 마스크를 아껴 쓰기 위해서 하루에 한 장으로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일하는 중간에도 한 번도 교체하지 못하고 쓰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2차적으로 트러블 때문에 또 힘듦을 겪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숙제들을 좀 같이 고민해보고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식구들이 많다 보니까 마스크를 사용할 때마다 굉장히 불안해지더라고요. 떨어지면 어떻게 또 구매를 해야 될지 굉장히 난감해서 그런 마음에 저는 재사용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게 되었어요. 요즘에 동영상이나 아니면 SNS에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물에 빨아서 쓰는 분, 아니면 드라이기로 건조해서 쓰시는 분, 어떤 분들은 소독제를 뿌려서 말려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어느 한 방법도 사실은 저한테 아, 이거야 라는 마음을 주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혼자서 생각을 해봤고 어떻게 하면 이 마스크를 조금 더 아껴서 오랫동안 잘 버티면서 쓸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방법을 한 가지 찾게 되었어요. 근데 이 방법은 굉장히 쉽고 간편하면서 마스크를 재사용한다기보다는 마스크를 조금 더 위생적으로 관리해서 오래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마스크, 깨끗한 지퍼팩, 그리고 키친타올, 이렇게 세 가지면 준비 끝입니다. 먼저 손을 깨끗이 씻으신 후에 키친타올을 한 면 이렇게 뜯어주세요. 뜯으신 후에는 이렇게 반씩, 반씩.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는 마스크에 딱 이렇게 접으면 사이즈가 맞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본인이 쓰고 계신 마스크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여러 겹으로 접어주세요. 전 총 4겹이 됐는데요. 이걸 마스크 안쪽에 끼워서 쓰게 되면 입속에서 나오는 침이나 콧물 아니면 이제 세균들을 직접적으로 마스크에 닿지 않고 이 키친타올 필터에 먼저 닿기 때문에 이것만 잘 교체해 주셔도 조금 더 위생적으로 오래 사용이 가능하게 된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좀 전에 만들었던 이 키친타올, 저는 필터라고 부를게요. 이 키친타올 필터를 미리 여러 개 만들어 두세요. 그러면 바깥에서 마스크 한 장으로 하루 종일 사용을 하셔야 될 때 이 필터만 자주 두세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교체해 주신다면 좀 더 세균 감염의 위험도 적고 트러블의 원인이 되는 세균 번식도 적어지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리 접어서 지퍼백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마스크를 필터를 교체를 하실 때는 이렇게 깨끗하게 손을 씻으신 상태에서 가급적이면 외부에 손을 대지 마시고 딱 이렇게 안쪽에다가 쏙 넣어주세요. 그럼 보이시나요? 이렇게 마스크가 들어갔죠? 네. 이렇게 필터를 교체하고 사용하실 때도 마스크의 앞면은 최대한 만지지 마시고 이렇게 양끝만 살짝 잡으셔서 고리 부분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스크를 뺄 때도 이렇게 고리 부분을 잡고 빼주시면 됩니다. 또 주의할 점은 마스크의 외형이 많이 망가졌거나 아니면 오염물질, 화장품이나 이물질이 많이 묻은 경우에는 그냥 즉각 폐기해 주셔야 됩니다. 집에 오셔서 마스크를 보관하실 때는 고리 부분만 만져서 빼신 다음에 통풍이 잘 되는 곳, 실내보다는 베란다가 더 잘 되겠죠. 그런 곳에 걸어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필터만 살짝 이렇게 꺼내서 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셨을 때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소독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살균제를 뿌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가 가습기 살균제 때도 피해를 많이 입었듯이 살균제가 호흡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살균제를 뿌리시는 건 전 비추입니다. 그리고 그냥 차라리 필터를 좀 더 자주 교체해주고 마스크를 그냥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건조시키는 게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이건 지극히 제 생각이지만 제 방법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같이 이렇게 활용하셔서 마스크를 조금 더 위생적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인해서 마스크 부족 현상으로 굉장히 힘든 이 시기에 제가 찾은 방법이지만 혹시라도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해결 방법이 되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모두 이 시기를 잘 겪고 지혜롭게 대처해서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